라인야후는 사천사백만 명이 사용하는 모바일 결제 서비스 라인페이를 갑자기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내년 사월 말까지 종료하는데 잔액을 다 사용하지 못하면 계열사인 야후의 페이페이 서비스로 이전해야 합니다. 라인야후는 라인과 야후의 경영통합으로 중복 사업을 재편하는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날 오전 금융결제 솔루션 회사이자 라인야후의 핵심 제휴사인 오키전기공업이 라인페이 간단 송금 서비스란 신상품을 개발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금융기관이 여러 개인에게 돈을 보낼 때 계좌 없이 라인 계정으로 간단히 송금하는 서비스인데 라인페이 종료 계획을 사전에 전달받지 못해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해당 기업은 열 달 뒤 못쓰게 되는 신상품을 개발한 건데 라인야후의 불쾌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라인야후가 핵심 제휴사의 서비스 종료를 통보하지도 못한 것은 라인페이 종료가 그만큼 급박하게 진행됐다는 정황을 보여줍니다. 라인야후는 주주총회에서 네이버와의 시스템 분리에 더욱 속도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라인페이 신상품 개발 논란은 네이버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급박한 사업 재편 탓에 벌어진 혼선 중 하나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네이버와 기술 분리가 본격화되면 라인에 더 많은 오류와 혼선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 이른바 라인 사태를 지켜본 네이버 직원들. 지분 매각 가능성을 공식화하자 크게 동요하는 분위기라 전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의 공포를 일본 현지에서 직접 겪었던 이해진 의장이 직원들 생사라도 확인하자며 기획한 게 지금의 라인 메신저입니다. 네이버 노조는 라인야후 지분 매각의 의미를 설명하며 반대를 공식화했습니다. 단순히 대주주 자리를 내놓는 게 아니라 직원들의 열정과 기술, 경험이 모두 일본으로 넘어가는 것이고 라인 서비스 축소가 유발한 고용 불안은 인재 유출로 이어져 서비스 하락으로 이어질 거란 겁니다. 마스모토 다케아키 총무상은 최근 라인야후에 유례없는 행정지도를 진두지휘하면서 자본 구조 변경을 압박한 장본인입니다. 삼월엔 개선이 보이지 않으면 보다 강한 조치를 실시하겠다. 사월엔 조치가 불충분해 엄정히 대응하고 싶다며 목소리를 높여왔습니다. 일본 내각에서 재정과 정보통신 분야를 담당하는 마스모토 총무상. 그는 홈페이지에 이토 히로부미가 자신의 고조부라는 사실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할머니와 이토 히로부미가 함께 찍은 사진도 올려놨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첫 조선 통감, 조선 침탈에 앞장섰다 안중근 의사의 총에 숨진 인물입니다. 마스모토 총무상은 네이버 강탈 논란을 의식한 듯 자신은 지분 매각을 강요한 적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라인야후가 총무성의 행정지도를 근거로 모기업 네이버의 자본 변경을 강하게 요청했다고 직접 밝혔기 때문에 앞뒤가 맞지 않는 말입니다. 상식적으로 자회사가 모기업에게 지분을 팔라고 강요하는 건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라인야후가 당당히 네이버에게 지분 매각을 요구하고 네이버 출신 임원까지 밀어낸 건 일본 정부의 강력한 행정지도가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제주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제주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월 말까지 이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졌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 제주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것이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겠죠. 인공지능 산업의 경쟁이 심화되면 인공지능 기술에는 한층 더 높은 기술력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인공지능 관련 해외 특허가 많고 실제로 특허가 적용되고 있는 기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서 용돈 좀 챙겨줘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공일공 육팔일구 삼일삼칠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 번호 공일공 육팔일구 삼일삼칠 번호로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